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페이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Many people think that they should look at calming colors when they are angry or irritated. 자, many people think, 주어 동사, 많은 사람들은 생각한다. 그리고 that절 전체가 목적어가 되죠. They should look at, 그들은 보아야만 한다. 자, calm은 우리가 그 조용한이라는 형용사도 되지만 어, 진정시키다라는 어, 동사도 돼요. 그래서 어, calming 이렇게 되면은 진정시키는, 그죠? 능동이죠. 진정시키는 현재 분사가 됩니다. 그래서 calming colors 이러면 진정시키는 색깔, 어, 진정시키는 색깔들을 보아야만 한다. When they are angry or irritated. 자, they are angry, 그들이 화가 나거나 irritate. 자, irritate는 어, 짜증나게 하다라는 동사예요. 감정의 어, 타동사죠. 그래서 irritating 하면 짜증스런, 짜증나게 하는 이 되고 irritated 이러면 짜증나게 한 걸 당했으니 이제 짜증이 나겠죠, 그죠? 그래서 어, they are angry or irritated. 그들이 화가 나거나 어, 짜증이 날 때 이렇게 됩니다. 그들이 화가 나거나 짜증이 날 때 어, 그 이렇게 진정시키는, 차분하게 하는 어, 색을 봐야 한다라는 것을 생각한다. 이렇게 되죠. Because the color red excites the emotions, they may think that looking at it will make them angrier. 자, because the color red excites the emotions. 그 빨간색은 excite, 자, excite는 어, 우리가 흥분시키다라는 동사죠. 그래서 감정을 흥분시킨다. 우리말로 조금 우리말답게 하면 어, 감정을 이제 자극한다. 가, 흥분된 감정을 갖게 한다 이런 뜻이 돼요. 빨간색은 우리가 흥분하 우리 감정을 흥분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they may think, 그들은 생각할 수도 있다. That절. 그리고 looking at it. 자, 요거는 지금 looking 동명사가 문장의 주어입니다. Look은 자동사기 때문에 바로 뒤에 명사가 나올 수 없고 look at까지 나와야 되죠. 그래서 look at it, 그것을 보다. 그리고 이게 문장의 주어로 쓰여서 명사가 되니까 동명사 된 거예요. 그래서 looking at it, 그것을 보는 것은. 그럼 이때 그것이라고 한 건 뭐예요? 앞에 나온 the color red, 빨간색이죠. 그것은, 즉 그것을 보는 것은 오형식 will make them angrier. 그들이 angrier, 더 화가 나게 make, 만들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오형식. 그래서 그들의 상태가 angrier, 비교급, 형용사의 비교급 나왔죠? 더 화가 난 상태가 되게 만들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however, this picture shows that the opposite can be true.
자, 그러나 this picture, 이 그림은 shows, 보여준다. that절을 보여준다. The opposite. 자, opposite는 반대의라는 어, 단어입니다. 그래서 어, the opposite, 반대이죠. 그죠? 어, 반대는 can be true. 진실이 될 수 있다. 는 것을 보여준다. 이렇게 되죠. By looking at the color right here, you can release your anger. 자, by는 수단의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by 다음에 이렇게 동명사가 나오면 뭐뭐 하는 것을 통해서, 뭐뭐 함으로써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어, 그 빨간색을 보는 것을 통해서 you can release your anger. 자, release는 방출하다 이런 거죠. 너는 너의 화를, 분노를 방출할 수 있다. 어, 이렇게 되죠. This picture is actually helping you calm down. 이 그림은 actually 사실 실제로 역시 오형식이네요. Help는 알다시피 보어 자리에 원래 to부정사가 와야 하는데 to가 생략이 가능하다라고 우리가 어, 배웠을 거예요. 그래서 어, 자, calm down은 진정하다 이런 뜻이니까 너가 진정하는 것을 도와준다. 자, 이 그림은 실제로 너가 진정하는 것을 도와준다. 이렇게 됩니다. The woman in the picture is standing in a vividly red room and is placing fruit in a bowl. 자, 이 그림 속에 있는 여자는 standing, 서 있습니다. In a vividly red room. 자, vivid는 생생한. 그래서 지금 형용사 red를 꾸미기 때문에 부사가 왔죠. Uh, vividly, 생생하게. 즉 생생하게 빨간색의 방. 어, 생생하게 빨간색의 방에 서 있다. 그죠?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나라 말로는 생생하게 빨갛다는 게 뭐예요? 빨간색이 좀 이렇게 좀 어, 흐리멍덩하고 이러지 않고 아주 생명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아주 선명하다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하는 거죠. 그리고 is placing. 자, 동사 place는 두다, 위치시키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fruit in a bowl. Bowl 하면 접시예요. 그죠? 그릇. 그릇에다가 과일을 두고 있는 중이다. 위치시키고 있는 거니까. She seems to be carrying on her work in silence. 자, carry on은 어, 수행하다 이런 뜻입니다. In silence. 자, 직역하면 조용함 안에서이죠. 자, 여러분들 중학교 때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하면 부사다 선생님이 강조를 했을 거예요. 근데 고등학교에서는 감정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명사는 그 앞에 전치사가 더해지면서 형용사가 돼요.
어, 여기서는 부사가 맞습니다. 그러니까 주의하셔야 돼요. In silence는 silently예요. 근데 우리가 of importance 이거는 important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가능하다는 것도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여기서는 부사 맞습니다. silently예요. 그러니까 조용하게죠, 그죠? 조용하게 carry on, uh, carrying on her work. 그녀의 일을 조용하게 수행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어, 이렇게 됩니다. As you watch the woman working dutifully at her task in this red room, your anger melts away instead of getting worse. 자, as가 어, 뒤에 진행형이나 뭐 이런 거하고 써서 어떤 그 시간 중에서는 어, 그, 그 while이나 어, 이런 거하고 같이 써요. 우리가 시간의 진행이나 어, 이런 거하고 같이 씁니다. 그래서 어, 지금 watch가 지각 동사라서 어, 지금 보어 자리에 working 현재 분사가 맞죠, 그죠? 오형식이에요. 너가 너가 그 여자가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볼 때 또 뭐 보면서 이렇게 되겠죠. 어, 볼 때 뭐 자, dutifully. 어, duty는 의무라는 뜻인데 어, 여기에 이제 의무 의무라는 명사에 full이라는 어, 형용사형 어미가 붙으면 의무를 다하는 이래요. 그래서 충실하게, 충실한 이런 뜻이고 원래 형용사로서 ly가 붙어서 충실하게가 되는 거예요, 부사로. 그래서 충실하게 at her task, 그녀의 일에서 어, working, 일을 한다. 우리말로 그냥 충실하게 그녀의 일을 한다. 이렇게 되겠죠. In this red room. 이 빨간색 방에서 충실하게 그녀의 일을 하는 것을 어, 너가 어, 보면서 보고 있으면서 이 정도 보고 있으면서 your anger melts away. 너의 분노는 녹아 없어진다. 어, melt가 우리가 녹는다, 녹다잖아요. 그래서 melt away는 녹아 없어지다, 녹아서 가버리다니까 원래 away 하면 멀리 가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녹아서 없어진다. Instead of getting worse. 자, get worse는 악화되다죠. 그래서 악화되는 것 대신에, 더 심해지는 것 대신에 이렇게 됩니다. In addition, uh, the yellow fruit on the table brings out positive and cheerful emotions. 더욱이 게다가 the on the table, 탁자 위에 the yellow fruit, 그 노란색 과일은 brings out. 자, bring out은 어, 끌어내다, 어, 가지고 오다 이런 뜻입니다. 가지고 가다, 뭐 가지고 오다. 그래서 끌어낸다, 어, 이렇게 뽑아낸다 이런 뜻도 돼요. Positive and cheerful emotions. 긍정적이고 유쾌한 감정을 끌어낸다.
At the same time, 동시에 the green and blue space outside the window causes healing and relaxing feelings. 자, 그 창문 바깥의 green and blue space, 녹색의 그리고 파란색의, 녹색과 파란색의 공간은 cause가 야기하다죠. 동사로 cause가 어, 원인이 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뒤에 거를 야기한다. Healing, 치유, relaxing feelings, feelings. 자, 어떤 감정을 relaxing, 이렇게 어, 좀 쉬게 해주는 거, 어, 진정시키는 거. 그러니까 치유와 감, 진정 감정을 어, 진정시키는 것을 야기한다. 그러니까 우리말로 좀 의역하면 어, 감정을 치유하고 어, 진정시키게 뭐 만든다. 뭐 이 정도가 되겠죠. The existence of these cool colors actually makes the heaviness of the red colors appear a bit lighter. 자, of부터 colors가 existence에 걸립니다. 이 어, 시원한 색깔들의 존재는 actually 실제로 makes the heaviness of the red colors, 요게 목적어, appear가 보어가 돼요. 그래서 어, 이 빨간 색깔의 무거움이 appear 나타나게 한다는데 appear가 이형식 동사잖아요. 뒤에 보어가 있어야 되죠. 보어가 a bit lighter. 조금 더 가볍게 나타나게 만든다. 어, 우리말로는 조금 더 가볍게 만든다. 그냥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아시겠죠? 어. 자, although the color red is dominant, it works together with the various contrasting colors to form a harmony. 자, 빨간색이 지배적임에도 불구하고 dominant는 지배적인, 우세한 이런 뜻이에요. 빨간색이 우세한데도 불구하고, 즉 대체로 빨간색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뜻이에요. 그다음에 work together with는 무엇 무엇과 협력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뒤에 것과 협력한다, 조화를 한다는 얘기죠. 그죠? The various, 다양한 contrasting colors. 자, contrast도 동사로 대조를 이루다, 반대를 이루다 이런 뜻이고, 대조시키다 이런 뜻이고, 그게 분사가 되면서 contrasting colors, 대조를 이루는 색깔, 대조적인 색깔. 그죠? 이게 뭐 우리 보색이라고 하나요? 배색이라고 하나요? 하여튼 대조적인 색깔, 다양한 대조적인 색깔과 협력한다. 협력해서, 즉 작용해서 to form a harmony. 어, form은 형성하다죠. 바로 조화를 형성한다. 요때 to 부정사는 어, 결과용법이에요. 그래서 대조적인 색깔과 다양한 대조적인 색깔과 협력해서 그 결과 조화를 형성한다. 이렇게 됩니다. 구조 아시겠죠? 자, 그 다음 Seeing this balance keeps you from becoming overwhelmed by your emotions and helps you overcome your anger. 자, keep A from B, A가 B 못하게 막다 이런 뜻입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keep 하니까 지키다 이렇게 해서 어, 이걸 어, 조금 잘못 해석할 수가 있는데 이때 keep은 protect, prevent, prohibit, stop과 똑같아요. 그래서 어, A가 B 하는 것을 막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이거 이제 동명사 주어서 seeing this balance, 이 균형을 보는 것은 물주구문입니다. 너가 becoming overwhelmed, 압도되어지 압도되어지는 것을 막는다. 즉 압도되어지게 못하게 하다 이런 거예요. By your emotions. 너의 감정에 압도되는 것. 그죠? 너의 감정에 의해서 압도당하게 되는 것을 못하게 하다. 감정에 의해 압도당한다는 건 뭐야? 감정 때문에 나 자신을 잃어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감정에 사로잡히다, 감정에 빠지다, 뭐 여러 가지 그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역시 병렬구조 또 나왔네요. Helps you overcome your anger. 너가 너의 분노를 overcome, 극복하는 것을 돕는다. 이렇게 되죠. As this painting's title suggests, uh, this must be the power of the harmony in red. 그래서 as, 어, as가 뒤에 어, 이렇게 불완전한 문장하고 같이 나왔을 때는 어, 선생님이 어떻게 얘기했어요? 뭐뭐 하듯이, 뭐뭐 하다시피 이렇게 해서 간다고 했죠. As Romans do, as you know. 우리 많이 배워서 익숙할 거예요. 그 구조입니다. 뭐뭐 하듯이, 뭐뭐처럼. 그래서 어, 이 그림이 암시하듯이, 어, 보여주듯이, 그죠? 이것은 어, 빨간색 속에서 빨간색의 조화의 the power, 힘이, 힘인 것에 틀림없다. 어, 강한 추측이 됩니다. 빨간색의 조화, 그죠? The harmony in red. 빨간색의 조화의 힘인 것에 틀림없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해되시나요? 어, 이렇게 어, 본문 이 페이지 같이 봤습니다. 자, 그럼 잠시 쉬었다가 계속해서 다음 페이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